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금일 2022년 6월 14일이고요. 현재 시각이 12시 19분 지나고 있고요. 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는 오후에 좀 지방을 내려가야 하는 볼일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을 좀 일찍 남기려고 하고요. 자, 오늘 장이 장 초반에 좀 개파락 이후에 상승 시도를 했는데 다시 좀 아래쪽으로 빠지면서 현재 보합권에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역시나 미국 시장이 어제 또 급락을 좀 했고요. 미국 시장이 저점을 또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우리 시장의 추가 하락은 좀 어쩔 수가 없는 모습이었죠. 계속되는 인플레이션 우려와 말씀드렸었던 FOMC 회의에서 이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결국 나스닥도 다우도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이 뭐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알 수는 없지만 우리 시장의 흐름이 오늘 조금 좋다고 해서 섣불리 대응하는 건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요. 미국 시장이 나스닥과 다우가 양봉 캔들로 바닥을 좀 확인해주는 이런 캔들이 좀 만들어지는지 확인을 한 이후에 우리 시장을 좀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을 깨고 이 급락을 하는 시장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섣불리 좀 대응하는 거는 좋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시황도 말씀을 드릴 때 철저하게 좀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바로 오늘 매매한 종목도 좀 살펴보고 특징주 짧게 살펴보고 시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오전에 두 종목 좀 대응을 했는데요. 세아메카닉스 상한가에 좀 들어갔죠. 제가 이 종목을 좀 대응을 했고요. 상장 시초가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많이 드렸거든요. 자, 여기서도 한 차례 좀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돌파를 할 때 세아메카닉스를 사실 굉장히 눈여겨봐야 됐던 종목입니다. 자, 요 자리 몸통 자리 돌파를 할 때부터 제가 좀 관심 있게 봤었고요. 요 자리가 대략 8,330원 자리 정도 됩니다. 자, 분봉상 제가 표시가 돼 있죠. 여기가 8,330원 자리고요. 정확하게 거기서 장대양봉으로 거래 실으면서 돌파 이후에 지지받고 여기서는 이제 확실하게 일봉상에 이 상장 시초가 자리 돌파가 나오는지를 확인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응을 안 했어요. 물론 대응을 했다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 돌파 이후에 저는 아래쪽으로 좀 빠지면은 이제 여기서 매수하려고 분할로 좀 매수를 대기를 해놨는데 여기까지 안 떨어지고 다시 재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차라리 이제 매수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조금 낮게 잡으려다가 결국에는 위쪽으로 슈팅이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조정 자리가 들어왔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돌파된 고점 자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이 이 종목이 오늘 대장주로 치고 나간다면 충분히 지지받을 자리라고 이제 판단을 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해서 여기서 반등 줄 때 일단은 일부 매도를 했어요. 여기서 일부 매도를 했는데 아래쪽으로 상승 나오자마자 이렇게 확 떨어졌습니다. 이거 1분봉상으로 보면 갑자기 이제 이렇게 음봉으로 쭉 떨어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절반 수익 실현하고 제 매수가를 터치를 하는 바람에 이게 이제 스탑 로스를 제가 바로 걸어놨는데 스탑 로스로 체결이 돼 버렸고요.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이 음봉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가 터지는 폭탄이 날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 지켜줬죠. 그래서 제가 요 정도 구간에서 또 매수를 해서 반등이 또 나와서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수익을 챙겼는데 이게 상한가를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어차피 제가 볼일을 보러 좀 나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수익을 주면 그냥 수익 챙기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두 군데에 걸쳐서 수익을 좀 챙기고 잘 마무리가 됐고요. 자, 매매한 내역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리에서 이제 첫 번째 이 시초가 자리, 상장 시초가 자리 돌파 이후 이렇게 조정 줬을 때 여기가 가장 좋은 자리였는데 여기가 조정을 주지 않아서 좀 아쉬웠고요. 여기 이제 돌파된 고점 자리, 여기서 조금 일부 분할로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수익을 챙겼고요. 떨어져서 갑자기 이제 이렇게 거래 싣고 떨어져서 여기서 일단은 스탑 로스에서 매도가 나갔는데 다시 이제 또 진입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반등 줄 때 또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아메카닉스 수익으로 잘 마감을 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신송홀딩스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신송홀딩스는 어제 사료주, 곡물주 관련해서 대장주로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이었지만 전고점은 돌파를 했는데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상승이 좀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오늘 위쪽으로 살짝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아래쪽으로 빠졌다가 다시 또 이제 시초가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또 죽는 모습이거든요. 거래가 좀 터지고 있는데 이게 음봉으로 마감이 된다면 단기적인 시세는 좀 끝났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종목을 시초가 이후에 살짝 아래로 뺐는데 이렇게 이제 양봉으로 확 돌파가 나왔죠. 요것도 이제 일분봉으로 보면 자, 이렇게 살짝 음봉으로 아래쪽으로 빠졌다가 거래 터트리면서 확 들어줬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시 또 장대 음봉으로 죽었죠. 그래서 이 돌파, 시초가 돌파 때의 이 힘을 보고서 이 꼬리 자리 근처에서 제가 일단은 일부 매수를 했어요. 그랬더니 반등이 잘 나왔죠. 그래서 저는 한 3% 조금 넘는 구간에서 빠르게 수익 챙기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빠졌는데 이게 정거장 매매 패턴을 좀 보여줬어요. 여기서 이제 정거장 매매 패턴이 나왔죠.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고, 자, 요 고점 자리 이렇게 강하게 거래 실으면서 돌파가 나왔는데 여기까지 떨어지기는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돌파봉이 6%, 6.7%거든요. 고가가. 그러니까 이게 뭐 절반 정도만 떨어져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과감하게 이런 데서 매수했다면 이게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겠지만 정거장 매매 패턴은 여기서 이제 제가 매수 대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아래쪽에다 매수 대기를 했는데 안 주고서 또 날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또 아쉬웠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위쪽 자리까지 슈팅이 나오면서 이 꼬리 자리 여기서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이 종목 상한가를 또 들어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거래 실으면서 죽었는데 그걸 다 수급을 이겨내면서 매도 수급을 이겨내면서 슈팅이 나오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돌파 매매 대응을 했는데 아래쪽으로 빠지는 바람에 여기서 이제 바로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신송홀딩스는 여기서 수익 본 거, 여기서 좀 손실 본 거 해서 약간 손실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신송홀딩스 매매 이렇게 좀 마쳤고요. 자, 매매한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했죠. 아래 꼬리에서 제가 이 슈팅 이후에 갑자기 떨어져서 죽었기 때문에 이 힘이 있었기 때문에 반발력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빠르게 이제 수익 줄 때 수익 챙기고 첫 번째 매매는 마무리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돌파 나올 때 이게 아쉬웠죠. 여기 조정을 줬다라면 아주 좋은 자리였는데 여기까지 안 떨어져서 이 구간은 수익을 좀 못 냈고요. 자, 여기 이제 돌파 이후에 자, 여기서 돌파 매매 대응을 했다가 아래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빠르게 이제 손절로 잘라냈습니다. 다시 좀 들어줘서 뭐 배가 아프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래쪽으로 빠졌죠. 그래서 신송홀딩스 매매는 이렇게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오전에 이제 두 종목 좀 대응을 하고 세아메카닉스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좀 냈기 때문에 수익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 바로 오늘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아메카닉스 당연히 봐야 되겠죠. 자, 세아메카닉스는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종가상으로 신고가고 윗꼬리 매물대가 아직 좀 남아있죠. 이런 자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봐야 됩니다. 윗꼬리 매물대에 부딪혀서 또 저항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가장 강한 시장 대장주로 치고 나갔고 상한가를 굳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을 내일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물론 오후장에 상이 풀릴 수도 있겠지만 풀리지 않고 잘 굳혀준다면 내일 아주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보이고요. 자, 2등주 격으로 나인테크가 움직였습니다. 자, 이 두 종목이 움직인 이유는 LG에너지솔루션 7,300억 투자 이슈가 있어요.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강하게 움직인 거고요. 나인테크는 2등주이기 때문에 이런 고점 자리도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종목을 그냥 참고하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3등주 격으로 나라엠앤디 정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뭐 볼 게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세아메카닉스에 좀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종근당바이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근당바이오가 아래권에서 이제 갑자기 상한가가 나왔어요. 이게 아래권에서 그래도 이런 작은 박스권의 고점 자리는 좀 돌파를 하는 자리인데 그렇게 일봉상의 모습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줄줄줄줄 역배열로 흘러내리다가 갑자기 이슈 달고 상한가를 좀 굳혔고, 자, 오늘 이슈는 이 탈모 치료제 FDA 판매 승인 허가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한가에 좀 들어갔고, 굉장히 급하게 좀 들어갔죠. 여기서 갑자기 이제 장대양봉 나오면서 조금 횡보하다가 고점 뚫으면서 상한가에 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상한가가 안 풀리고 잘 버텨준다면 내일 또 움직임 관심 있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봉상의 위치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뭐 대응을 하더라도 좀 조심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등주로 종근당 홀딩스가 움직이고 있네요. 자, 종근당 홀딩스도 나쁘지 않네요. 한 20% 정도 대 움직이고 있고, 이 종목은 이제 이등주다 보니까 조금은 좀 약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20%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종근당 바이오를 주로 보고 종근당 홀딩스 좀 참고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스아이리소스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 종목은 사실 동전주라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뭐 차트의 흐름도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좀 이상하죠. 이렇게 줄줄줄줄 흘러내리다가 갑자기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고, 뭐 거래대금도 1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분봉상 흐름도 상한가 갑자기 여기서 상승 VI 들어가고 갭을 이렇게 띄워서 상한가 굳혔다가 또 쭉 뺐다가 상한가 다시 말아 올렸는데, 이게 상한가 풀렸을 때가 마이너스 9.94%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뭐 자기들 마음대로 주가를 오르락 내리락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특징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합권에서 코스피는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강보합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게 장 초반에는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지수가 무려 고점 대비 7%, 8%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단기 반발력이 좀 있었던 거죠. 장 초반에는 이틀 만에도 벌써 엄청나게 하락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 짧은 반등 구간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다시 이제 위쪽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이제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아래쪽으로 좀 빠지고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마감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현재 저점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오늘 이제 어떻게 모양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저점을 만들어 주는 모습이 나올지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저점을 만든 거라고 볼 수가 없죠. 도지 모양의 캔들은 상승과 하락의 힘이 부딪히는, 매수와 매도의 힘이 부딪히는 모양일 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방향성이 어디로 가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락의 진행형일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다음날 장봉이 뽑아져 나오면서 위로 상승을 해준다면 이제 상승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는 방향성을 알 수 없는 캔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닥 시장도 이제 음봉인데 약보합권에서 거의 뭐 음봉 도지 캔들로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코스닥 시장 또한 계속 좀 지켜봐야 되고, 코스닥 시장은 현재 이제 한 800포인트 정도가 지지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한 차례 지지받고 슈팅이 나왔던 구간이기도 하고, 800포인트라는 이제 round figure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또한 800포인트를 지켜주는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여기가 돌파된 전고점 자리입니다. 요 정도 구간이. 자, 여기가 대략 한 2450포인트 정도 되거든요. 일단은 그 자리 근처 한 차례 좀 찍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를 또 이탈을 한다라면 2400포인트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2450포인트를 지지를 하는지 관찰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은 저점을 이탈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 한 차례 더 하락할 수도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시장의 흐름도 계속 봐야 되고요. 자, 수급적인 측면이 외국인이 매도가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오늘 개인이 살짝 이제 매도가 나왔는데 이런 거는 사실 마음은 좀 안타깝긴 하지만 지수의 어떤 반등을 할 수 있는 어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거는 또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왜냐하면은 신용 물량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매도 수급이 출회가 될 때도 있거든요. 계속해서 지수가 하락할 때 매수 수급을 보여줬던 개인들이기 때문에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게 되면 단기적으로 또 반등이 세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좋긴 하지만 개인들의 반대 매매가 나간다라는 건 뭐 같은 개인 투자자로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죠. 자, 기관이 오늘 좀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코스닥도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 수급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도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는데 이거는 좀 반대 매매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환율이 지금 고점 자리를 또 도전을 하고 있죠. 오늘 음봉으로 살짝 만들어지긴 했는데 이 고점 자리를 돌파를 하면은 지수는 조금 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쌍봉을 만들고 아래쪽으로 좀 빠져야 되고요. 환율이 하락을 해야 지수가 좀 안정이 될 수가 있고요. 환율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뭐 지수는 환율과 이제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환율이 하락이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시장과 좀 오전장 마무리된 상태로 특징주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후장까지 말씀드렸던 특징주들이 강하게 좀 상한가를 유지를 하고 마감을 하는지 지켜보면서 내일 관련 종목들 움직임 좀 살펴보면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장까지 성투하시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